그렇지! 이거지! 이게 타이밍이지. 본주님이 예상을 못했군요. 네, 저의 실력을 너무 과소평가하는 거 아닙니까? 네가 누군지 보여줘 만만아. 일단은 야, 아인이 <laughs> 본주님 아인이 완전히 기둥 뽑혀버렸어요. 아, 또 아이디가 소니. 그러니까요. 아예 그냥 아인 나무가 흔적도 없이 뽑혀버렸습니다. 흑백이 흑백. 안녕하세요. 두 번째 맡겨봅니다. 첫 번째는 0승 3패였어요. 오픈 때부터 지금까지 꾸준히 해온 소과금 유저입니다. 도와주세요. 영변 영인 한 번씩 축 오민부 축젤 잘해주시고요. 유명장도 질러주세요. 아, 본주님이 0승 3패군요. 그래요. 그런 전적은 말씀하지 마세요. 성공한 것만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실패한 거는 다 과정이에요. 네, 패라고 하지 마시고 재물은 알아서 해주세요. 젤데이 모자르면은 다이아 사시고요. 알겠습니다. 재물은 각방과 골무, 인부 축젤, 명장 강젤. 오케이, 가보겠습니다. 재물은 3개만 하겠습니다. 어허라. 이러면은 장소를 좀 옮기겠습니다. 장소를 좀 옮겨서 좀 따뜻한 데로. 네, 너무 추우니까. 아까 골무 받을 때는 더럽게 안 뜨더만. 아까 뭐 5짜리까지는 잘 떴지. 6짜리가 3개밖에 안 떴지 아까. 44개 발라가지고. 44개 발라가지고 7이 안 떴거든. 그냥 갔어야 되네 이 무식한 놈아. 니스 한번 하고 딱 하나 바르고 가자. 6 나온다. 자, 갑니다. 명장부터 갑니다. 재물은 됐어요. 3, 2, 1. 니스는 뭔가 꼬였을 때, 다시 시작하고 싶을 때 니스를 하는 거죠. 3, 2, 1. 자, 대기. 그리고 재물 하나 더 하겠습니다. 그리고 민부를 3, 2, 1. 하나만 떠주라. 아, 이분 좀 하나 좀 띄우자 하나. 요즘에 진짜 이미지가 십창이야. 완전 쓰레기 새끼야. 나한테 맡기면 사람들이 그냥 소각장에 버리는 건 줄 알아 아이템을. 이미지 대신하자 만만아. 어? 바꾸자 이미지. 어, 만만아. 부탁한다. 3, 2, 1. 에휴 씨. 지긋지긋. 아우 씨. 소각장에 버리는 건 줄 알아 아이템을. 아니 왜 이렇게 하나가 안 떠 오늘? 어? 아니 오늘 무슨 날인가 이거? 자, 좋습니다. 이게 메인이 아닙니다. 자, 바로 인형 변신 갑니다. 바로 이 가죠.
감사합니다.
3, 2, 1.
번개 주세요! 자, 다시 거북이. 이번에 안 나오면 거북이 버린다. 이번에 안 나오면 거북이 버려. 야, 거북이 밭이야. 거북이 밭이야. 거북이 밭이야. 거북이 밭이야. 이거 안 나오면 문제 있는 거야. 문제 있다. 3, 2, 1. 거북아. 거북아! 거북아! 거북이는 나를 버리지 않았습니다. 그래, 맞는 거지 이게. 아, 정말 이번에도 안 나왔으면 진짜 나는 진짜 이미지가 어떻게 되는 겁니까? 에? 이게 빨간 색깔 거북이 요즘 대세라는 거 아니겠습니까? 정말 다행이네요. 거북이가 그래도 세 번 오면은 한 번은 줘요. 한 번은. 빨간색 거북이. NC가 장치를 만들어놨죠. 보조님 지금 보니까 지금 변신 자체가 경비병밖에 없어. 본주님이 경비병이 좀 지겨울 거야 지금. 바포에서 뭐 뿔에서 화살 날아가는 것도 아니고 아마 교체를 아마 하지 않을까. 예. 그리고 한 번 정도 돌리만 하니까 두 번은 좀 오버하고, 왜냐면 또 요정이 많이 나오니까. 준비됐나요? 3, 2, 1! OM 블루. 야야야, 설마 활이 하나밖에 없다고? 와, 그 많은 거 주지 마. 어? 아, 새끼네. 꼭 약을 쳐놔도 이렇게 거지같이 쳐놨어요. 나도 지랄이네. 나도 지랄이. 아, 근데 이제 본주님이 일단 요정이라서 예, 아쉽네요. 마무리합시다. 본주님 죄송합니다. 나왔는데도 뭔가 미안해지네요. 요정이 전혀 쓸모가 없는 블루디카가 나오셔가지고 본주님이 만약에 한 번 더 돌린다고 하면은 제가 33,000원 보내드리겠습니다. 물론 큰 돈일 수가 있고 적은 돈일 수가 있지만 본주님 좀 안타까워가지고 갑니다. 본주님이 원하시는 거 제발 나오기를. 가보죠. 만만 리믹스로. 3, 2, 1 가자! 갑니다. 설마 요정이 하나도 없다고? 와, 요정이 하나도 없네. 아, 요정이 원거리가 하나도 없어. 이 족같은 게임 진짜 돈 다 빨아가는구나 그냥. 아. 자, 보조님 죄송합니다. 네, 돈을 써도 욕먹는 상황이네요. 죄송합니다. 다음에 뵙겠습니다.